화려한 요리의 향연이 시작된다. 요리에 대한 독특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뜨거운 열정을 가진 아이들이 모인 곳. 최고의 요리사가 되기 위한 전남 조리과학고 학생들의 열정 가득 스쿨 라이프. 지금 함께 만나보실까요? 전라남도 곡성군에 위치한 조리과학고등학교. 이곳에 최고의 요리왕에 당당히 도전장을 내민 세 학생이 있습니다. 제대로 된 손맛을 보여주마. 일 학년 양주희. 뜨거운 불꽃 정통 중식을 보여주마. 이 학년 안재형. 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달콤함. 일 학년 임호영. 뜨거운 요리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요리 시작과 함께 분주하게 움직이는 아이들. 오늘 어떤 메뉴를 준비했을까요?
탕평채와 두부조림입니다.
한식?
응, 넌 뭐 만들었는데?
나? 난 달달한 트위스트.
음.
초반부터 팽팽한 신경전이 펼쳐집니다. 한편 이 학년 안재형 학생은 중식 요리를 준비하는데요. 요리 솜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재영이는 언제부터 요리를 시작했을까요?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있었지만 정식으로 배운 거는 입학 후에 이 년째 배우고 있습니다.
요리를 잘하지 못해도 배운 적이 없어도 꿈과 열정이 있다면 요리를 배울 수 있는 곳. 바로 전남 조리과학고이기에 가능합니다.
아, 저희 학교는 전남 유일의 공립 조리 특성화 고등학교로서 조리과 단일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한식, 양식, 중식, 일식 이걸 정규 수업에서 배우고요. 최근에 신설된 떡제조 기능사 시험도 저희 학교에서 준비를 하실 수 있고, 그 식품 가공 기능사, 그리고 조주 기능사, 그리고 제과 기능사, 제빵 기능사까지도 저희 학교에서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되게 어릴 때부터 막연하게 요리 분야 관련해서 진로를 잡고 있었거든요. 아, 학교 이름만 듣고 딱 감이 왔어요. 아, 저희가 내가 다닐 고등학교다. 그래서 입학했습니다.
입학하기 전에는 형태가 어떻든 일단 맛이, 맛에 중점을 두고 했던 것 같은데 입학 후에는 영양 이런 거 따져가면서 그 사람이 먹을 때 행복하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도록 좀 더 건강과 맛을 둘 다 챙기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요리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갑니다. 디테일 장식까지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챙기는데요. 아이들은 오늘의 요리에 만족했을까요?
맛있어? 맛있는데? 그래? 뭐야, 맛있는데? 팔십오 점이요. 탕평채에서 청포묵의 길이를 좀 길게 잡아버려가지고 그게 많이 아쉬웠어요. 근데 이제 달걀 지단이랑 마지막에는 그래도 완벽하게 나와가지고 팔십오 점으로 줬습니다.
솔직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긴 한데 성형이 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팔십사 점 정도?
한편 엄청난 퀄리티의 요리를 만들고 있는 학생들. 이들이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 요리를 만드는 이유는 졸업작품 전시회 때문입니다. 삼 년간 배움의 결실을 선보이는 자리. 요리라고는 믿기지 않는 엄청난 작품들이 탄생했습니다. 부모님들은 훌쩍 자란 아이들의 모습이 고맙고 대견하기만 합니다.
어, 오늘 작품 전시 보니까 어, 생각보다 너무 기특하고 잘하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발전하고 티비에도 나오는 유명한 셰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학생들이 하기 싫어했고 어려워했지만 점점 하면 할수록 애들이 즐거워하고 작품에 욕심이 생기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뿌듯하고.
이제 곧 이 아이들은 사회로 나가 당당한 한 사람의 성인으로 자신들의 꿈을 자유롭게 펼칠 겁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시작이니까 이 학교에서 배운 걸 바탕으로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년 동안 너무 많이 수고했고 친구들 너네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 앞으로 성공해서 우리 꼭 다시 만나자.
사람들에게 맛있는 행복을 선사할 아이들의 멋진 미래를 기대합니다.
저기요.
네?
이 퍼센트 부족하신 것 같아요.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고요?
손톱 상태가 말이 아니에요.
제 손톱이요?
너무 엉망인데?
아직 손볼 데가 좀 남아 계신 것 같은데.
K-뷰티 최고의 전문가를 꿈꾸는 아이들이 모여있는 곳 전남 미용고등학교를 한번 둘러보실까요? Let's go!